시작. 안녕하세요, 나윤. 야,
안녕하세요. 예린입니다. 예린입니다.
비키세요.
이, 이, 야,
비켜. 야, 지금 예린이님이 여기에서 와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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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리가 반짝 커플이어가지고 너무 친해갖고 그래요.
아.
맞죠?
네.
야! 야, 무슨 그 말을. 야! 안녕하세요. 나윤TV의 나윤 꾸구리입니다. <laughs> 꾸구리, 꾸구리, 꾸구리.
다이티비.
Oh my god, 예.
그 보이.
야, 징그러워서 못 보겠다. 야, 나 너무 나 웃겨서 나 눈물 났어.
저는 예린, 예린 나라의,
예림이 너 책가방 꺼내놨지?
네!
어, 조용히 하세요.
저는 예린 나라의 예린 동생입니다.
비켜주세요. 비켜, 비.
일어나세요.
네?
일어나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니키.
나연이 자리.
여기 예린이 자리.
야. 근데 지금
이건 누구 거야? 이건 누구 거니?
제 거예요.
돈이 들었는데 잘 들고 있어요.
얘네랑 떡볶이 사 먹었어. 어차피 나 지갑에 또 있어.
저는 이예, 이예린 나라의 이예 동생입니다.
야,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쭈 작은 녀석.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무슨 동영상을 찍냐, 바로 씨발. <laughs> 예린이님 거. 내 거 아닌데? 어, 그래. 아, 죄송합니다. 이거 예린이 거.
아니야.
거짓말쟁이. 알겠다. 이거 예린이 거.
아닙니다.
이거,
나윤이 거 옆에 옆에 있습니다.
이거 예린이 거.
아니, 그거 옆에 있습니다.
이거 예린이 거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나도. 네, 네, 맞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헬로.
동생이가 나한테 쫓아.
나윤이 발가락이지로. 네, 그럼.
예린이 발.
이번 시끄러워.
예린이 발.
야! 네, 그러면 오늘, 야!
예린이 발.
그러면 오늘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나윤티비.
아인티비.
야!